내꺼하자있다. 사실 난 씨 없는 수박.
아! 슬픈 노래요.
그니까.
씨 없는 수박 화이팅!
우와.
우와.
<gasps> 뭐야?
오, 여기가 그렇게 용하다는 카피당인가?
카피당?
그니까.
우와. 너무 신기하다.
우와.
어, 이거 용하신 분인.
오. 어!
카, 카토베.
기운, 기운만으로도 지금 용한 기운이 느껴지는데?
장난 아닌데?
우와, 정직.
어, 아무도 안 계신가? 여기?
그니까.
네?
저희 여기 이렇게 앉으면 되나?
누가 누구예, 누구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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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녕하세요.
누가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용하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아유, 인기척도 누구야?
누구 계실까요?
어!
누가 왔어?
계신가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왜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유 여자, 어유
여기 혹시 용하다는 카피당이 맞나요?
네.
여자들 여자들인데 여기 온 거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어, 훨, 훨씬 실물이 나으세요.
어유 어떻게 왔어요? 인기척도 없이. 하면서 어디로 가?
우와.
일로 나가야 돼. 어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키가 엄청 크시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laughs> 앉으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아니 나 지금 나 쉬는 시간인데 왔네.
안녕하세요.
쉬는 시간이세요?
아,
어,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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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온 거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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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쁘게도 생겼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이런 분들이 여기 올 때가 아닌데.
아, 용하다 해가지고
여기 용하다.
나 누군지 알고.
아, 알죠? 엄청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나 누군데?
음악을 너무 잘하신다는.
그, 네, 음악을 너무
어, 맞아요,
네.
사랑하시고, 네, 너무.
맞아요. 하도 그냥 저번 주까지 좀 후질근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laughs> 아, 진짜요?
그러니, 아유, 예, 예, 예.
진짜요?
어, 이분은 이제 내가 아니고 내 조상의 조상의 조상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 그리고 안경은 계속 대물림 되나 보네.
받으셨나 봐요.
예, 예, 이거 계속 이제 대물림돼서.
오, 오, 오,
가보입니다, 가보.
어,
되게, 오.
어.
멋져요.
가수들이죠?
네.
네. 저희가 말을 안 했는데 바로 맞추시네. 역시 용하시네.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내년에 좀 기운을 받고 싶어서
아유, 사내 말씀. 어, 네.
제이의 전성기를 저희가 또 누리고 싶어가지고
네, 찾아왔어요.
그래요?
찾아왔습니다.
팀 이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팀 이름.
<laughs> 정말.
둘, 셋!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부부걸입니다.
부부걸입니다.
뭐 어떻게 된다고?
부, 부부걸이요.
부부걸이요.
결혼을 안 한 것 같은데 부부걸이야?
아니, 부부 말고.
어.
부부 아니고요. 부부.
부부걸?
네네.
네.
부부걸이요.
아이돌이에요, 그러면은?
아, 가, 걸,
아이돌이
아이돌이,
걸그룹.
걸그룹.
아이돌이라고 하기에는 그치?
네.
조금, 어. <laughs> 어.
있어 보이나 봐. 우리 나이가 있어 보이나 봐.
아유,
저희 아이돌.
진짜 귀엽게 입고 왔는데.
화장 잘 됐어. 화장, 화장 잘 됐어 오늘. 예, 아주 잘 됐어요.
네.
군통령?
아, 네.
네.
군통령이었어요?
였어요?
산에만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몰라요, 나 지금.
네. 아, 진짜요? 군대에서 저희가 조금 전성기를
응.
응.
맞이했었어가지고 네.
그랬어요. 군인들이 굉장히 좋아해.
좋아했
했었어요.
그래, 나도 이렇게 좋은데 좋아. <laughs> 내가 잘 몰라요, 진짜로.
네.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알아갈게. 우리 저, 저기시잖아.
네.
저기. <laughs> 네, 맞아요.
리더. 어, 리더시고.
네.
여기가 중간이시고.
네, 부여.
끝에, 끝에, 끝에 계시고.
끝이에요, 네.
네.
이십 대는 아니신 거잖아, 그러면은.
몇 살 같아요?
이십 대일 수도 있죠?
그러면 공, 누가요? 당신이요?
당신이요?
어.
<laughs> 갑자기.
이십 대는 좀 넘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어. 아,
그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잘 왔어.
아, 용하시다.
오늘 잘 찾아왔어. 내가 그래서 노래도 좀 불러드리고
네.
네.
기운을 내가 좀 이렇게 팍팍 오늘
어.
좋아요.
드려서 활동을 할게요. 누구 좀 만나는 사람 없냐 이런 얘기들 왔다 갔다 할 시기 아니에요?
아, 그쵸.
저 가족들이.
그래서 명절 때 안 내, 이렇게 친척집을 안 가요.
네.
네.
듣기 싫어가지고.
그럼 내가 오늘 듣기 싫은 거 아주 결정판으로 해줄게.
우와.
아, 오늘 내가 이날을 위해서 만든 것 같아.
어.
제목이 골든걸스라는 노래.
골든걸스?
골든걸스.
골든걸스?
응. 요 얘기를 딱 듣고 남자들 만날 때 참고하라고.
아, 어, 좋은데?
잘 들어봐야겠네.
한번 해볼게. 이번 년은 넘기지 말고 가자. 언제까지 혼자 살래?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야. 다른 놈들 다 만나봐야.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야. 영원히 이러다 결혼 못해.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야. 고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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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고놈이다. 고놈이다라는 노래예요.
어디서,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아?
고놈이다. 아, 들어본 거.
아니야, 이거 내 노래.
멜로디가.
아, 그래요?
내 노래. 고놈이 고놈이
뭔가 처음에 좀.
고놈이다.
나.
따라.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다.
고노미 고노미다.
아, 이게 한 번 들어도
어? 어, 근데 꽂혀. 그치?
고놈이, 고놈이.
따라 부를 수가 있어.
그니까.
오케이. 내 노래의 장점이에요.
어, 너무 좋은데요?
아, 뭔가 익숙한
신곡을 발표하는데 떼창이 나와요.
어.
고놈이다.
느낌.
그렇지.
음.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다.
그럼 뒷부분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어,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어, 네, 좋아요.
영원히 이러다 결혼 못해.
고노미 고노미 고노미다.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야.
고노미 고노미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 고놈이다.
고노미야. 고노미 고노미 고노미야.
아, 야. 고놈이다.
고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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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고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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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고놈이다. 시작.
고놈이다.
고노미다.
고놈이다.
오!
됐어. 여기까지. 어, 잘했어.
아, 이거 명언이네.
좀 생각 좀 해줘요.
어. 제목이 고노미다예요?
네.
아, 골든걸스.
골든걸스요.
아, 아.
<laughs> 어,
고놈이다로 알아도 돼.
죄송해요, 죄송해요.
고노미. 생각이 고노미다밖에 안 나네.
고놈이라도 알아도 돼. 어.
고놈이다.
예, 예, 예.
골든걸스였지?
골든걸스.
맞다, 맞다.
요거 마음에 들면 줄게요.
어, 진짜요?
이걸로 활동을 해줘야 돼.
어, 네, 저, 좋아요. 저,
아,
아.
좋아요.
뭐 법적인 문제는 난 몰라. 예.
음. 가사 때문에 활동할 수 있는 거 맞아요?
활동을 해야 되는 거구나.
어, 그러면은 뭐 저기 연말이나 뭐 이런 때에 다들 그러면은 솔로니까는 뭐 이렇게 다들 외롭게 다 지내시나?
네. 네.
한 분 정도는 좀 그래도 안 외롭게 지내고 그러실 것 같은데 내 느낌이야, 느낌으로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한 분 정도는.
누가요?
누구, 누구, 그 한 분이 누구 같은데요?
보여, 그 보여, 보이세요?
민영 씨,
저요?
어?
제가 생기나요?
연말
연말에 지금까지 혼자 안 보내셨던 것 같아.
어?
음.
헉!
행복했어?
어떻게 아시는 거야?
네. 나를 속이려고 그러면 안 돼. 내가 산에 오래 살다 보니까 내 영험함이 좀 있어요.
어, 너무 정확하세요.
네.
어, 어떻게 아시는 거야?
노래로 내가 알려줄게요, 노래로.
어, 노래를 알려드린다.
와, 대박, 대박.
시작이 좋아, 끝이 안 좋아.
<laughs> 어?
<laughs> 어?
언니 시작.
어디서 많이 들어본 가사긴 하거든.
내가 사정은 잘 모르지만 좀 미안하게 됐습니다.
하기 좋아.
시작이 좋아, 끝이 안 좋아.
아, 진짜?
맞아요. 끝이 안 좋아요.
그래. 어.
<laughs> 맞아.
다시 또 시작이 좋으면 돼요.
시작이 좋으면 끝이 안 좋은데 다시
아, 그래?
이게 도돌이표예요.
시작하면 되지 뭐 너. 아.
또 끝이 안 좋으면 또 시작이 좋고.
훅 들어오신다.
그럼
그러니까. 아,
어.
언니 더워?
덥네 갑자기?
덥지, 덥지?
어.
빈틈만 주면은 바로 들어가요, 나는.
근데 뭔가 용하신 것 같아. 뭔가 이렇게 긁는 게 있어.
어.
빈틈은 주지 말고.
지금 약간 화난 것 같은데 괜찮아?
뭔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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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얼굴이 좀
아,
어, 전혀 전혀
시뻘개졌는데?
언니, 언니
아니야?
전혀.
괜찮아?
내, 내가 그리고 저 어제 꿈에 꿈에 뭐 형상이 하나 이렇게 싹 보였어요.
어.
어, 그래갖고 내가 이거 신기하다 해가지고 내가 그거를 오시기 전에 그려놨어.
오.
어?
어, 그래갖고 여기다가
오?
어?
어제 꿈에 이게 보였단 말이야.
어?
꿈에?
이 중에 한 분이 아닐까 싶은데 어제 꿈에 형, 어, 그 형태만 좀 내 보였거든, 형태.
그러니까 누가 올 것 같드나 봐.
어, 궁금해.
어.
와.
어, 나도 나한테 가끔 놀래요.
오.
진짜요?
어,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예지몽 예지몽 같은 건가?
어, 그런 건 같은데?
어제 꿈에 본 건데.
아,
어.
어, 귀신 아니야?
어제 이 꿈에 보인 거야.
누굴까?
어!
뭐지?
너네 너.
나야?
아니, 눈이 큰 건 거.
아니야.
위에서 똑같이 했는데?
어떻게 저거랑 나랑 똑같아. 꿈에서 보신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너야 너 너 너
왜 꿈에 봤어?
아니, 헤어스타일도 저 언니잖아.
너. 얘야 얘.
저랑 닮아, 잘
역시
좀 닮은 것 같아.
맞나요, 선생님?
본인이 닮았다고 하면 이거 가져가세요.
어, 선물 있는 거 아, 좋다.
어, 예, 선물, 선물. 예.
닮았어.
감사합니다.
눈이 닮았어.
어.
이거 한번 써봐봐. 진짜 맞나 안 맞나 한번 보게.
아, 언니가?
<laughs> 아, 진짜요?
예. 내가 아무한테나 안 씌우는 건데 한번
와,
우와.
써봐봐요.
영광입니다.
어,
우와.
예쁜데?
흰색이 흰색.
봐봐. 오, 잘 어울려.
어, 한번 봐봐요.
오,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리는데?
Yes.
지금 너무 잘 어울려. 어.
그래서 꿈에 어떻게 나왔어요, 제가?
노래로 한번 그거를 또 나는 꿈에 나온 거나 이런 거 노래를 만듭니다.
네. 네.
기대돼요.
너의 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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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코, 다 커. 예, 이렇게. 그냥 나는
아니, 아니.
꿈에 나온 걸로 만드신 거잖아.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언니 노래로 가자, 주제곡.
어, 저희 주제곡으로 하, 쓰겠, 써도 될까요?
대박이다.
어, 주제곡으로 너 가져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우와, 너무 좋은데?
아니, 진짜로.
딱 너네, 너를 위한 노래였네.
방금 이거 쓰고 있어도 아, 기억 마음에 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드, 들어요. 근데 이거 약간, 아, 근데 어지러운데요?
그러면 선물이야?
아, 그니까.
알이 없는데 왜 어지러워요?
<laughs> 선물? 너, 아, 어지러워, 좀.
알이 없어요?
<laughs> 어, 저만 그런가?
웃기다, 언니.
어, 병원을 가봐.
약간 어, 너무 어지러운데?
그러면 다들 이제 내년부터 활동하면 글로벌적으로다가 계획도 있어요?
네.
요새 세계 시장을 뒤져야 되잖아.
그쵸, 그쵸, 그쵸.
해야 돼, 해야죠.
그죠?
그쵸. 완전 있어요.
완전 있어요?
네.
How are you?
I'm fine, I'm fine. 괜찮아요. 영어를 못해가지고. 얼굴은 요즘에 다 그 번역기가 다 잘 돼 있어가지고.
글로벌을 가야 되잖아. 어. 번역기로 활동을 하겠다고?
네, 장난 아니에요.
잘 돼 있어요, 번역.
잘 돼 있어요.
이런 걸그룹이 있어요? 번역기로 활동합니다.
네.
국내 최초 번역기 그룹.
한국말이 너무 전 사랑해가지고 한국어를. 네.
한국말은 잘해요? 네,
어우!
이쪽은 아트 기운이 있다고.
아픈 기운이요?
아트.
아트 기운.
아트의 기운이야.
아트 기운?
아,
어.
어떤 아트지?
노래로 표현해볼게. 그리고 그리고 또 그린다. 그림을 잘 그려?
아, 그, 아, 이게 보이셔요?
<laughs> 어, 진짜 신기하다.
나 한 번씩 보여줘.
진짜?
야, 신기하다. 이 그림 잘 그려요.
그림 잘 그려요?
네.
저는 이 언니를 진짜 잘 그릴 자신 있어요.
네. 지금 좀 그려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 당연하죠. 다 크게 그리면 되거든.
그럼 이 그림을 살려줄 수 있어요?
아, 살려볼게요.
어, 이 그림을 한번 살려줘봐, 그러면.
잘 그려요.
네.
아, 이 위에다가?
오, 동공이 커졌어.
그건 계속 살려주고 계세요. 우리 얘기할게.
네.
어. 부부걸들이 역주행?
네.
역주행의 아이콘이라는 얘기 내 들었어요.
네.
아, 맞아요.
어. 셋 다 역주행이야, 그냥?
네.
네, 같이 역주행.
네. 역주행 했어요, 저희가.
아니, 저런 거 다 지키면서 살 것 같은데 역주행을 그렇게 하면은
했어.
아니, 그 역주행
<laughs> 어.
벌금이 이놈 찾아들 그냥 아주 살렸어, 벌써?
말고요.
네.
파하 한번 보여주세요.
예쁘게 했어.
어, 금방 하네, 진짜. 하나, 둘, 셋.
어!
<laughs> 어.
어때? 닮았죠?
입이 커졌어.
예, 많이 살렸다, 많이 살렸다.
입술이. 눈도 커졌어요. 예쁘지, 언니? 솔직히 말하면.
인도 여자 같.
내 노래 중에 인도 여자 있어요.
있어요?
예.
아, <laughs> 인도 같다.
어떡해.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 여자 만날 거야.
아!
어.
은지야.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뭔가 들어본 것 같아.
우리 역주행의 아이콘.
<laughs>
그럼 역주행을 시킨 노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많은 분들 물론 알고 있겠지만 나도 역주행을 좀 시킨 노래가 있어요.
네.
어?
어, 하세요.
뭐?
네.
오.
들려주세요.
내 거 사실은 제목이.
아,
예.
내 거 사실은?
아.
내 거 사실은?
어, 왠지 나 알 것 같아, 노래.
내꺼 하자있다. 사실 난 씨 없는 수박.
아! 내꺼 하자.
내꺼 하자.
물 한 잔씩 먹고 갈까요? 어떻게?
사실 하자.
아니지 않아? 내 거 하 자가 있다 라고 하지 않았어?
씨 없는 수박.
아.
아, 슬픈 노래인데 이거 너무
슬픈 노래요.
그니까.
슬픈 노래예요.
개운하게 약도 먹고 현대 의학이 많이 좋아졌어요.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예, 아니 나는 이 노래를 가지고 이렇게 걱정을 해주실 줄은 몰랐어요. 노래 헐, 이 노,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응원해줘요.
씨 없는 수박 파이팅!
화이팅!
어, 괜찮아.
잠깐 타임, 우리 세 양반의 역주행 노래가
저희도 역주행곡 네.
네,
있잖아요.
네.
들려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네.
한번 좀 나 들어보고 싶어서 그러지.
오!
괜찮을지 모르겠네.
응원하는 마음으로.
맞아요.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씨 없는 수박을.
수박을 위해.
맞아요.
예, 씨 없는 수박 위해.
수박을 예.
<laughs>
사랑한다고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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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lonely in the deep lonely lonely lonely
헤이. 네. 롤리 롤리 롤리. 하루가 롤리 롤리 롤리.
Hey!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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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
아유, 예,
어.
어, 너무
영,
아,
좋다.
영광입니다.
반주가 너무 좋다.
어.
근데 이 노래를 내가 한번 만나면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
어?
누가 만들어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내 노래를 따라했어요.
아, 헉?
에?
내 노래를 따라했어요.
아, 표절이었어?
표절이었어?
메가 히트곡인데?
죄송해요.
아니, 물론 잘 되면 좋은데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등록을 못해 여길 등록해줘. 내가 여기 해놨잖아요, 벌써.
그치.
논리정연이라고 해놨죠.
논리,
노래.
이정현?
논리 정연.
<laughs> 아, 제목이 논리 정연인가요?
논리정연.
아,
아.
근데 이 곡을 이제 제작진들이 듣더니 이거는 은지 씨 송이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어?
어?
저요? 또 제
논리정연이라고 했어.
언니고.
노래인가요?
왜지?
은지야 내게 말해줘. 논리정연하게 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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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의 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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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면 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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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버들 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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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거와 이치에 맞게 설득력 있게 말해 은지야.
아니.
예, 이런 노래
어, 너무 잘 만들었다.
몇 개 좀 섞었어.
와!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노래 표절이었네.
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노래가 있었어.
아, 그러게. 아.
그러니까 내가 용서해 줄 테니까 예, 한번 들리라 그래요.
어. 네.
네.
어.
아유, 알겠습니다.
아유.
그리고 더 유명한 노래들 많이 있잖아요.
선생님 나이 때 또 아실 만한 곡이 있어요, 저희.
어, 그거 한번 불러줘봐요. 시작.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남자, 나의 맨 얼굴이 예쁘다 해주는 남자.
아, 이 노래. 어, 재미없어도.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남자, 난 그런 남자가 좋더라.
야, 이거 봐라. 와, 이거 봐라. 야, 이것도 또 내 노래를 따라했구만.
아, 어?
어, 그래요? 진짜요?
아, 그래요?
아주.
계시나요? 이런 노래가?
이 노래
내가 가져왔어요. 다이어트 희망상이라고 내가 가져왔어.
다이어트.
다이어트 희망사.
어?
다이어트 이거.
다이어트 희망상.
어, 이거 뭔가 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네.
청바지가 작아졌다는 여자, 밥을 많이 먹어서 그런 건데 내 얘기가 재미없으면 밥 사달란 여자, 나보다 밥이 더 좋은 여자. 헤이!
헤이!
김치볶음밥에 새우볶음밥에 소고기볶음밥에 돌솥 비빔밥에 콩보리밥에 현미잡곡밥에 계란간장밥에 먹다 남은 밥에 이층 솥밥에 우렁쌈밥에 삼각김밥에 내가 돈이 없을 때에도 하루 다섯 끼는 먹는 여자, 맛있지 않아도 많이 먹는 여자, 껌을 씹어서 삼키는 여자, 뚱뚱한데 통통하다고 우기는 여자.
<laughs> 배고파서? <laughs>
예.
와. 어, 너무 재밌다.
와.
이거 약간 sweet, 약간 여자친구 위해서 써준 노래인가? 뭐야?
아니,
다이어트 희망사.
Sweet해.
여자 sweet이 아니지. 팩트 폭격이야, 이거는.
예.
그래, 약간 난 sweet하게 들었는데.
음.
근데 뭔가 이런 거 막 불러주는 남자친구 있으면 귀여울 것 같은데?
어, 어.
어, 너무
뭔가?
아니 좀
상처받을 것 같은데?
그 삼각김밥까지 다 먹으면 진짜
근데, 그러니까, 어, 그치,
그
살찔 것 같아.
그치.
밥이란 밥은 싹 먹고
많이 먹긴 했어.
많이 먹, 껌도, 껌도 먹잖아.
많이 먹긴 해.
아, 근데 진짜 대박이다.
아, 껌을 먹으면 안 되는데?
역시.
역시
괜찮아요?
역시 원조는 달라요.
원조는 다른,
네.
예, 고마워요.
다르네요, 진짜.
이 노래가 좋아요? 그 노래가 좋아요?
논리정연?
아니, 뭐 희망사.
아, 아.
아,
논리정연 좋아요?
너, 너 좋았니?
논리정연이 너 되게 좋았나 보다.
네, 논리정연을
좋았나 봐.
어.
아, 그 노래
좋아하셔서.
완전
괜찮았어.
언니 열심히 할게.
언, 불러주고 싶었어.
꽂혔나 봐.
혹시 내 노래 중에 아는 노래 있어요?
거기서 제일 유명한 노래 하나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저기 내가 다시 활동하고 다시 유명해진 노래.
네, 네. 어, 불러주세요.
뭐지?
너무 기대돼.
난 있잖아, 넌 없잖아. 달려있는 것은 남자. 헤이!
아, 아, 아.
너도 없고 나도 없고 너도 없는데 있는데 시가 없어.
어.
없어.
아, 시가 없, 의미가 없잖아.
하자가 있어.
그 의미,
있는데 하자가 있고 시가 없어.
그니까.
그 의미가 없,
있긴 있는데 없는 게 낫지 않나?
하자가 없.
없는 게 낫지.
그럴 바에.
됐어요?
네,
정리됐어요.
아, 네.
어.
네네네네.
아, 어떡해.
너무
이제는 어.
너무, 너무 슬프다.
좋네요.
<laughs>
근데 진짜 여기 오니까 기운이 오는 것 같아.
내년 몇 월 달에 지금 복귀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상반기쯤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곡을 많이 받고 있어요?
네, 지금 녹음도 하고 있고 한데.
녹음도 하고 있고.
네.
네.
제가 대박나라고 선물을 하나
네.
어?
드리려고 해요.
어?
선물을.
선물까지?
선물?
음, 준비를 했습니다.
뭐지?
저도 이, 이, 이 기운을 가지고
어? 네?
오!
예, 계속 영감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주 그냥 하나씩 받으세요.
뭐야?
예, 예.
우와!
똑같은 건가 봐.
아유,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선물일 거예요. 그럼, 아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봐도 돼요? 아!
와!
꼭 간직하고.
아, 너무 좋다.
어...
벌써부터 좋은 기운이.
추 대리라는 분이죠.
아,
아, 음.
네.
어.
나름대로 프린터 잘한 거니까
네.
네.
잘 좀 간직해줘요.
네.
네.
아, 저 이거 근데 받기만 해도 괜찮아요.
아이, 받기만 하는 게 어딨어.
아.
드려야지, 드려야지.
받기만 하는 게 어딨어 지금. 준비해 온 거 맞죠?
뭐 좀 챙겨온 게 있긴 한데.
사비를 들여서 챙겨온 거예요?
네. 그래, 하나씩 드리자.
아, 그래요, 그래요. 아유, 근데 성이니까 이런 건 좀 받아야지.
하나씩 이렇게
어, 그럼 막내부터 한번 그럼 해볼까?
아, 아유. 아니, 겨울이니까 이제 또 따뜻하게 머리를 감싸시라고.
응. 아이고, 그래요.
별로 안, 안.
더, 더 따뜻하게.
응, 아니야.
예쁘다.
아, 예쁜데 왜요?
예쁘다.
자, 또 이제.
표정이 별로 안.
아,
<laughs>
<laughs> 표정이.
저는, 저는 옷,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어, 어.
어, 너무 좋다.
목도리 하나 챙겨왔습니다.
네.
핑크 색깔.
핑크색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옷이 퍼스널
네, 핑크.
네.
컬러가 핑크셔.
뭐 이렇게 쫙 숨겨놓고 이런 거 아니야?
아, 안 해. 없어요. 저희 전성기 맞이하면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네.
예.
저는
자, 우리 또 리더는 뭔가 달라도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 하는데 돈이 많이 들었어요.
진짜로.
네.
아유, 안 그래도 되는데.
진짜 돈 많이 들었어요. 제가 돈 많이 깨졌어요.
안 그래도 되는데. 아유, 내가 경건한 마음으로 받아야지, 그럼.
이거 제가 인형 뽑기로 뽑은
닮으셨다.
어, 귀여워.
키링인데 좀 이렇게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응.
어?
닮았는데 머리가?
그지? 응. 헤어스타일. 이게, 이게 되게 유연해요.
예쁘시다.
목도 돌아가고.
어머, 어머, 어머.
어이, 목이 돌아가네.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네. 다리도 이렇게 움직이고.
우와.
이게 선물 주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는 잘 안 하는데 너나 가져라.
네.
<laughs>
이거 니네 다 차에 있는 거 그냥 뭐
<laughs> 아니, 아니, 집에서 제가 갖고 왔.
처치곤란 이런 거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오늘 함께 좀 카피당에 오셨는데 어땠어요?
귀엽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 아까 너무 영감을 주신 곡이 있어가지고 오늘 그 곡을 기억하면서 집에 가서 작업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러면 오늘 마무리로 같이 합창을 하면서
네.
네, 좋습니다. 네.
셋! 내 거!
내꺼 하자 있다.
사실은 씨 없는 수박.
사실은 씨 없는 수박.
네, 수고 많으셨어요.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내가 준 선물들 챙기고 올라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 어, 아유, 늘씬늘씬하다. 그래, 부부걸 화이팅!
파이팅!
네, 수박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수박?